너무 아쉽게 우리 마지막 특강이에요. 박수 치지 마. <laughs> 자, 그래서 마지막 특강이니만큼 고려사를 짧은 시간 안에 다 이해를 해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 선생님이 그렇게 깊이 있게 말을 못 해주더라도 중요한 부분, 시험 문제에 나올 수 있는 부분은 여러분들 어제 원내고사 다 봤죠? 원내고사 보니까 어땠어? 문제가 막 생각한 것만큼 쉽지가 않았잖아. 그치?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이걸 빨리 이해를 하고 어떻게 문제가 출제됐는지도 여러분들이 마지막으로 다 파악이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고려사 오늘 최종으로 정리 한번 해보면서 맞춰보도록 할게요. 우리 6주 동안 너무너무 즐거웠었고 마지막 수업까지, 마지막 1시간까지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을 할게요. 고려 하면은 우리가 딱 기억을 해줘야 되는 거 뭐야? 일단 고려 하면은 누가 누가 실제적인 권력을 차지를 했었냐, 아니면은 누가 누가 이렇게 권세를 부릴 수가 있었냐. 처음에는 이 왕들도 호족 세력들을 견제하려고 했었지. 그렇기 때문에 호족에서 시작을 했었어. 자, 호족 다음에는 우리가 과거제나 아니면 음서가 뭐라 그랬지? 5품 이상의 관료의 자손들은 계속 계속 그 관직을 계속 이어나가는 게 뭐라 그랬어요? 음서제라고 그랬잖아요. 일종의 추천제라는 이야기를 했었어. 기억나지요? 그러면은 음서나 과거제를 통해 가지고 계속 그 집안 대대로 이어져 내려오면서, 관직을 차지하는 거, 권력을 행사할 수 있는 거, 우리가 뭐라 그랬어요? 그렇죠. 문벌귀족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아, 아주 민준이 대답을 잘하고 있어요. 문벌귀족이라고 했었다. 자, 문벌귀족이랑 또 그 다음에는 누가 권력을 차지했지? 문벌귀족. 대표적으로는 경원이씨, 이자겸이 있었지. 이자겸이 뭘 일으켰어? 난을 일으키고, 그리고 서경천도 운동이 벌어지고 나서 일어났었던 일, 인종에서 이제 의종으로 넘어갔어. 의종 때 있었던 일 뭐가 있었어? 대표적으로? 그렇지. 무신정변이 있었다는 거야. 그래서 무신집권기로 넘어갑니다. 자, 무신집권기, 당시는 이제 무신집권기 하면 우리가 쭉 생각나줘야 되는 인물들, 이의방, 정중부 같은 인물들이 이제 권력을 차지하게 되고, 그 다음에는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경대승, 그리고 이의민. 경대승이 이제 갑자기 윽 하고 죽는단 말이야. 이의민은 오히려 경대승을 좀 무서워했었던 인물이야. 근데 잘 됐다. 경대승이 죽었잖아. 그래서 이의민이 이제 권력을 행사하고 누구도 의종을 죽였었어. 이의민이. 응? 왕이었던 의종을 죽였었는데, 이의민 계속 갈 줄 알았는데 최충헌한테 3대가 진짜 너 3대가 멸할 것이야 이런 얘기 들어봤지. 3대가 멸합니다. 그 인물 최충헌이라고 이야기를 했죠. 최충헌 때부터는 뭐가 시작돼? 네, 맞아요. 최씨잖아요, 최충헌은. 그래서 최씨 무신집권기가 시작되게 된다. 최충헌부터 이제 최씨 무신집권.
자, 그리고 최씨 무신집권은요, 나중 가가지고요, 나중 가서 이제, 끝이 나요. 어쨌든 간에 끝이 나게 되었어. 원종 때 이제, 최우라는 사람, 최씨 무신집권은 4대에 걸쳐가지고 냈었지. 최충헌, 최의, 최항, 최의. 최의가 피살당하고 나서, 왜? 최의가 피살당하고 나서 그 이후에도 이어져요. 근데 이어지게 되지만, 어찌 막 이렇게 오래 가지는 못한단 말이에요. 마지막 임유무가 축출되면서 무신집권기는 끝이다. 그러면서 도래하게 되는 게 무엇이었어? 원의? 네, 그렇죠. 어? <laughs> 원의 간섭기였죠. 원의 간섭기가 이제 시작이 된 거야. 그러면서 왕들의 이름이 무슨 뭐 원종, 경종이 아니라, 원종, 경종, 광종이 아니라 뭐야? 충땡왕으로 불리게 돼. 충선왕, 충렬왕, 충목왕 이렇게 불리게 된단 말이야, 얘들아. 응? 그러면서 원의 간섭기가 시작됐다. 이때 그러면 당연히 원나라의 편을 들었던 사람들도 있었겠죠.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뭐라고 불러? 원나라의 편을 들면서 자기네들의 이제 권력을 채우는 거야. 그래서 권문세족이라고 불렀어. 이때는 원의 간섭기라는 걸 기억을 해주고, 이 권문세족을 정말 정말 싫어했던 공민왕 때 고려의 마지막 개혁 정치 왕이 있었는데, 공민왕이라는 왕이 있었지? 이 왕은요, 이 권문세족을 오히려 더 싫어했었어. 반원 정책을 펼쳤단 말이야. 그러면서 반원에 합세했었던 새로운 선비 집단이 등장해. 우리가 이거 뭐라고 불렀을까? 네, 신진사대부라고 얘기를 해요. 이 다음부터는 신진사대부다. 좋습니다. 요렇게까지 우리가 한번 흐름으로 싹 다 해보고, 그 다음에 원 간섭기도 한번 싹 해보고, 그리고 나서 우리 공민왕 개혁정치 해본 다음에 수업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족을 견제했었던, 아까 민준이가 문제 풀면서 광종의 업적 두 가지만 기억하면 된다고 그랬는데 광종의 업적이 뭐였죠? 라고 선생님한테 물어봤었어. 그치? 그러지 말고 우리 호족하면은 딱 기억해줘야 되는 게 태조가 있고 태조 왕건이 있죠. 그리고 그의 아들이었었던 네 번째 왕 광종을 기억을 해줘야 된다는 거야. 특히 호족 세력의 기반을 완전히 꺾어버리기 위해서 강력하게 호족 견제 정책을 내놓았었던 왕은 바로 광종이었다는 거지. 누구였다고? 신명숭성 왕태후의 아들이었었던 광종이라고요. 알겠지? 충주유씨. 나는 유진. 야르르. <laughs> 자, 광종. 자, 광종으로 태조는 그럼 어떻게 해서 호족 세력들을 견제하려고? 두 가지 정책 생각해내야죠. 기인 정책. 네, 결혼도 했었죠. 29명의 부인을 두었었다고도 이야기를 했었어요. 일단은 기인 정책이 뭐였을까? 우리 원내고사에서 고득점한 우리 윤서가 대답해볼까? 기인 제도가 뭐였지?
그렇죠. 호족 세력의 자녀들을 이제 수도로 머물게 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뭐 하는 거라 그랬어? 인질로 잡는 거라고 얘기했었어. 이거 맞아요. 신라에는 비슷한 제도로 상수리 제도라는 게 있었어요. 그죠? 맞아요. 자, 그리고 기인 정책이랑 또 뭐가 있었지? 사신관 제도가 있었어. 사사건건 관심을 갖고, 자, 사신관 제도. 사신관 제도가 있었다. 자, 요렇게. 그리고 그 외에도 뭐 혼인정책 등이 있었죠. 자, 호족 세력들이랑 태조왕건이 결혼을 하는 거야. 결혼을 해가지고 결혼한 아내한테 이제 자신의 성씨를 준다든지 그의 가족들한테 어떤 뭐 관직을 준다든지 이런 혼인정책을 펼쳤었다. 그럼 광종은 지금 보니까 태조 왕건이 호족 세력들을 견제하려고 엄청나게 막 핍박하거나 막 강력한 정책을 펼쳤던 건 아닌 것 같아. 그치? 그러면은 어떻게 광종은 어떤 정책을 펼쳤을까? 강했을까? 아니면 이렇게 태조 왕건처럼 유하게 회유하는 식이었을까? 그렇죠. 강력하게였어요. 역시 민준이 정말 대답 너무 잘하는걸? 얘들아 박수 한번 칠까? 좋아요. 이렇게 여러분들 대답 열심히 열심히 해주세요. 자, 광종은요, 뭘 했었지? 처음에 노비 안건법이었어. 불법적으로 호족 세력들의 노비가 됐었던 양인들을 해방시켜주면서 호족 세력들의 기반을 착착착 털어냈단 말이에요. 그래서 노비 안건법이 되겠습니다. 노비 안건법. 자, 두 번째는요. 그렇죠. 중국 쌍기의 건의로 인해 가지고 중국의 과거제는 수나라, 당나라 때부터 있었다 그랬잖아. 자, 수나라가 먼저야, 당나라가 먼저야? 네, 수나라. 자, 수나라에서부터 시작했던 이 과거제를 우리는 수나라, 당나라 때부터 과거제가 있었습니다 라고 얘기하니까 그럼 그게 뭔데? 능력 있는 관리들을 시험을 봐가지고 선발하는 제도래. 그거 좋다. 그거 당장 하자. 과거제를 실시했었다. 이러면서 중앙 정계는 사실상 호족 세력들이 거의 다 차지를 했었다고 이야기를 했었잖아. 이 호족 세력들이 차지했었던 정계를 점점 점점 정리하게 되는 거지. 여기까지 끝. 어렵지 않지? 딱 요것만 기억하면 되는 거야. 원래는 혼인정책도 빼고 어차피 태조왕건이 결혼 많이 했다는 거 여러분들도 이젠 알잖아요. 그래서 요거 두 개, 두 개씩만 기억을 해주면 된다. 그래서 혼인정책은 미안하지만 칸이 없는 관계로 지어보도록 할게. 자, 그럼 그 다음에는 이제 문벌 귀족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원래 선생님이 직선을 되게 잘 긋는데 오늘따라 무슨 일일까? 자, 문벌 귀족 세력의 대표적인 예시가 누구라고? 경원 씨의 네, 이자겸. 이 난을 일으켰었다. 이자겸의 난 뭐라고요?
자경이나
네, 이자겸. <laughs> 음까지 똑같이 따라하는 거야. 자, 이자겸이 누구의 저기 그 사돈이었지?
인종. 인종의 외조부이자 그의 장인어른이었어요. 장인어른. 야, 이거 쉽지 않은 일이다. 그래서 인종도 이제 슬슬슬슬 겁이 나는 거야. 이자겸이 너무나도 많은 권력을 이렇게 행하고 막 사람들도 겁주고, 특히나 이자겸은요, 자기가 권력을 차지하고 있을 시기에 어떻게 했었냐면, 이자겸 같은 경우에는 여기 위에 보여? 여기에 누구 있었지? 북방의 유목민족? 아니, 거란 유족. 여진! 여진이 와가지고 우리 고려한테 뭐라고 얘기했어? 4대 관계를 요구했잖아. 근데 말이 4대 관계고 군신관계를 요구를 했어요. 군신관계 뭐야? 성주, 성군과 군주와 신하의 관계를 요구를 한 거야. 그러면은 이거 받아들일 수 있어? 받아들일 수 없지. 근데 그럼에도 불구 이자겸은 오케이를 하게 됐었다는 거야. 여진이라는 세력이 두려웠기 때문에 오케이를 했었던 거야. 그러니까 인종이 야, 이거 안 되겠는데 안 되겠는데 싶으니까 어떻게? 아, 안 되겠다. 인종, 너 이렇게 쳐내야겠어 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서 이자겸이랑 친했었던 척준경을 회유해가지고 이자겸을 아주 떼어놓게 되죠. 근데 이자겸이 가만히 있을까? 어떻게 했어? 이자겸이 <laughs> 그렇죠. 난을 일으키고 이제 개경성을 불태웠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개경이 어디였어, 얘들아? 수도였잖아. 그치? 이 수도를 갑자기 불태우게 되니까 큰일이 난 거야. 그래서 이후에는 수도를 개경에서 서경으로 천도하자고 하는 무슨 운동? 네, 서경이 어디야?
광주.
<laughs>
공주. 평양.
평양이잖아요. 그쵸? 왜 그래? 민준아. <laughs> 민준아. 서경은 광주가 아니야. 자, 서경천도 운동을 펼치게 되는 것입니다. 서경천도 운동을 주도했었던 인물 누가 있었을까? 네, 묘청이라는 인물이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무청 그림도 귀엽게 그렸었습니다. 자, 묘청이라는 인물이 우리 수도를 서경으로 옮겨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이 주장을 인종이 어떻게 받아들여요. 받아들여가지고 인종이 잠깐 서경에 머물러 있었었어. 근데 서경에 머물면 분명히 좋은 일이 생긴다 그랬거든. 이게 뭐라 그래? 아니, 개경보다 서경이 지리적으로 더 뛰어납니다. 뭐라 그래? 네, 그렇죠. 풍수지리적으로 더 좋다. 그래서 풍수지리설을 근거로 삼은 거야. 이게 근거. 선생님 논술 강사잖아? 논술에 제일 중요한 거 뭐야? 근거. 이걸 근거로 삼으니까 대체적으로 이 풍수지리설은 언제 때부터? 통일 신라 때부터 유행했었던 거잖아. 그러니까 이거 이 말이 맞는 것 같은데? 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인종이 잠깐 서경에 머물게 됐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경에 있어도 막 폭우가 쏟아지고 안 좋은 일이 자꾸 생기니까 야, 이거 안 되겠다 하고 다시 개경으로 돌아가요.
개경으로 돌아가니까 안 돼! 안 된다! 라고 얘기하면서 나라도 이 서경으로 수도를 옮겨야겠다라고 하면서 칭제건원을 주장합니다. 어려운 말입니다. 따라해봅시다. 칭제건원. 네, 칭제건원이 뭡니까?
서경으로 혼자.
<laughs> 네, 황제라고, 봐봐. 여기가 앞 글자가 황인 거야. 황제라고 칭할 것을 주장하면서, 알겠지? 황제라고 칭할 것을 주장하면서 건원, 우리 독자적인 연호를 사용하자는 거야. 이거 약간 어디랑 비슷해? 우리 황제라고 칭할 것을 주장하고 독자적인 연호를 사용했었던 나라. 그렇지, 고구려. 고구려를 계승하자는 정신을 또 주장하게 되는 거지. 고구려 계승 정신을 더욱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이다. 그러면서 고구려는 다른 나라의 도움을 받았어, 안 받았어? 안 받았어요. 고구려는 다른 나라의 도움을 안 받았어. 근데 계속 여진이 뭐 하라는 거야? 4대 관계를 맺재. 얘들아, 우리 조선시대 어느 정도는 알지? 그러면은 조선시대 당시 명나라, 청나라는 어떤 관계였어? 아버지와 아들, 신하와 군주의 관계였었잖아. 그치? 우리가 막, 아이스 커피 드세요. 이렇게 갖다 바치면은 주머니에서 5만 원 주고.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잖아요. 우리도 나름대로의 실리를 챙겼지만, 그래도 우리가 그들한테 뭐 해야 돼? 복종. 우리가 어쨌든 그들을 섬기거나 아니면 조금 기분 나쁘기는 하지만 그들의 말을 들어줘야 됐단 말이야. 여진이 똑같은 관계를 요구하고 있어. 그러면 이거 고구려 같은 나라는 들어줬을까? 어림도 없지. 고구려는 절대 어림도 없어. 그래서 이 칭제건은 고구려를 계승했다는 것을 봐가지고 여기서 무엇을 알 수 있다? 이자겸은 뭘 주장했었어? 여진이랑 4대 관계를 오케이 했었어. 승낙을 했었단 말이야. 근데 오히려 이 칭제건원을 주장했던 묘청은 당연히 여진을 정벌할 것을 이야기하죠. 여진이랑 절대 친해져서는 안 된다. 아시겠죠? 여진 정벌을 주장하면서 난을 일으키게 되는 것이에요. 서경천도 운동에서 시작했던 이 묘청의 난 어떻게 됐을까요? 바로 이때 등장하는 게 서경파 vs 개경파가 되는 것이에요. 자, 서경파 대표적인 인물 주자 누구? 묘청입니다. 묘청이 등장했습니다. 자, 선수, 서경파의 선수 묘청. 자, 이번에는 개경파의 선수 누구? 부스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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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스럭. 그렇지. 김부식. <laughs> 자, 김부식이에요. 삼국사기의 저자이기도 했었죠. 그러니까 막 애들이 막, 선생님, 그렇군요. 다 했어? 고생했어. 지금 몇 시야?
4시 14분.
어여, 가봐. 고생했어. 숙제 잘 해오고, 카톡으로 일정 잡자. 조심히 가.
자, 다시 갈게요. 자, 어디까지 있어? 김부식이 삼국사기의 저자라고 얘기했어요. 그럼 선생님이 여기에서 퀴즈, 이 퀴즈를 맞추는 친구들한테는 선생님이 소정의 사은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좋은 사은품이야. 일어나, 윤서야. 윤서 잔다고. 윤서야, 자지 마. 알겠지? 일어나. 자, 그러면 삼국사기의 저자는 김부식이었어. 삼국유사는 누구였을까? <laughs> 야, 너 이렇게 자신있게 얘기해도 되는 거냐? <laughs> 누구라고? 그렇죠. 일연이라는 승려였죠. 야, 씨, 이자겸은 너무한 거 아니냐, 진짜로? 좋습니다. 삼국사기랑 삼국유사는 달라. 이 설명 선생님이 나중에 또 한번 해줄게요. 자, 어쨌든 김부식이 무엇을 얘기했었다? 김부식이 서경으로 옮기려는 이 묘청을 자신의 군인과 그리고 관군을 통해 가지고 어떻게 하게 돼요? 바로 쓸어버리다고 <laughs> 진압하게 되죠. 그래서 개경파, 김부식의 진압으로 인해서 개경파의 진압으로 결국에는 끝이 나게 된다. 여기까지입니다. 어렵지 않죠? 할 수 있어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무신집권기인데요. 선생님이 불필요한 거는 싹싹 지우고 무신집권기로 바로 넘어가 볼게. 잠깐만. 불필요한 건 지우고 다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이제 무신집권기로 넘어왔어요. 무신집권기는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어서 언제 때? 의종 때 무신들이 난을 일으켰었던 거야. 우리 고려에서는요, 이 과거제가 봐봐, 무과도 진행이 됐었었고 잡과도 진행이 됐었어. 그리고 승려를 뽑는 승과도 진행이 됐었는데 뭐는 거의 진행이 안 됐다고 그랬어? 맞아요. 무신을 뽑는 무과는 거의 진행이 안 됐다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이 무신들이 너무너무 차별을 받으니까 난을 일으켰었던 거지. 그 대표적인 무신 세력 누가 있었죠? 처음으로 난을 일으켰던 사람들? 이자겸 그만해. 이자겸 그만 얘기하는 거야. 자. <laughs> 네, 이의방 정중부였어요. 그 다음에 뭐 경대승이랑 이의민까지는 학교 시험에는 크게 나오지 않으니까 쭉 넘어가고, 그리고 그 이의민을 피살시켰던 누구? 바로 최씨 무신집권이 열리게 된다. 최충헌 그리고 최우까지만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여기까지만 하면 끝이야, 얘들아. 얼마 안 남았지? 이렇게만 하면 끝인데, 자, 이의방 정중부가 이제 난을 일으켰을 때 무신 집권이 실권자인 거잖아. 그치? 실제 권력을 장악한 거잖아. 그러면서, 그러면은 원래 사람들이랑 같이 두루두루 잘 살아보세 해야 되는데 잘 살아?
아니에요. 오히려 이 무신집권 세력들만, 무신 세력들만 자기 배를 불리고 많은 토지를 소유하거나 아니면은 많은 노비를 소유하면서 점점 점점 부를 축적한단 말이야. 그러면서 정중부 때 일어났던 게 뭐야? 망이 뭐야? 자, 망이, 네, 망소이의 난이었어요. 이거는 노비들이 난을 일으킨 거잖아, 얘들아. 그치? 사람들이, 아, 진짜 농민들 못 살겠다 하면서 난을 일으켰었던 거란 말이에요. 그만큼이나 이런 난이 일어났다는 건 뭐야? 우리가 평등하고 막 잘 살았던 시기는 아니었었다는 거 충분하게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이다. 자, 최충헌은요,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게 딱 두 가지, 두 가지 금방 할 수 있겠지? 첫 번째는 뭐야? 교정. 교정 뭐야? 네. 뭐라고? 교정 뭐라고? 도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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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교정, 도감이고요. 그리고 사병단체였었던 뭐라고?
함양이요.
<laughs> 사병단체였었던? 아까 얘기했잖아.
도방?
아니, 도방이라며 아까는. <laughs> 아니, 이게 뭐라는 대답이 왜 자꾸 안 나와? 자, 도방을 설치해요. 도방은 무엇이냐면은 사병이야. 사실 이 도방은 언제 때부터 있었냐면 경대승 때부터 있었었어. 근데 이 도방을 확대시키는 거야. 그래서 사병이 어떻게 되는 거야? 더 큰 세력으로 성장할 수 있게 되는 거지. 사병은 뭐야? 나라의 군사야, 개인의 군사야? 그렇지, 개인. 일부러 그러는 거 안 돼. 그만. 일부러 그러는 거 그만. 자, 교정 도감이라고 하면서, 이렇게 사병이 확대됐었다. 최우도요, 마찬가지로 3개 정도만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최우가 설치했었던 게 있었는데 도방이랑 조금 헷갈려가지고 시험 문제에 잘 나옵니다. 정방을 설치해요. 정방은요, 관리의 인사권을, 관리 인사권을 장악하기 위해서 설치했었던 거야. 인사권이 뭐야? 안녕하세요 인사하는 거 아니라 그랬었지. 안녕하세요 뭐야? 관리를 채용하는 거야. 등용하는 거야. 그 권한을 인사권이라고 해. 회사에도 인사과가 있잖아요. 그치? 자, 그 다음에 정방 다음에 또 뭐지? 어? 다시 한번. 맞아요. 쌍성총관부 아니지. 뭐야? 3. <laughs> 3. 네, 삼별초를 이제 세우게 됩니다. 알겠죠? 삼별초를 구성하게 된다.
이 삼별초가 중요한 이유는 나중에 이제 원의 간섭기가 끝나고 나서 개경으로 우리가 원의 간섭기가 시작되는 계기거든요. 우리가 몽골이 1차 침입했을 때 1차 침입 기억나? 박서가 어떻게 했지? 귀주성에서 정말 피해나는 노력으로 귀주성을 막아냈었다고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그치? 그리고 나서 2차 침입을 하기 전에 수도를 강화도로 천도해서 끝까지 싸우려는 의지를 보여줘. 우리가 몽골이랑 대외적으로는 화친을 맺었지만 우리 계속 몽골이랑 싸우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주면서 수도를 천도하고 강화도로 천도하고 2차 침입이 시작되는 거거든. 그 2차 침입, 3차 침입, 4차 침입, 5차 침입까지 거치면서 6차 침입 거치면서 나중에 나중에 이제 이 삼별초는 우리가 결국에는 져요. 그래서 개경으로 진다기보다는 화친을 맺지. 우리가 그 관계를 승낙하겠다라고 하니까 개경으로 다시 수도를 환도하는 거야. 개경으로 수도를 다시 환도를 하니 그 개경 환도에 반대했었던 세력이 누구다? 네, 삼별초다라는 것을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무신집권기 끝. 자, 이제부터는 권문세족으로 넘어가 보면서 우리 원의 1차 침입부터 5차 침입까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